어때요? 슈퍼맨보다도 더 월등한 여인입니다. 어떤 진주보다도 어때요? 값이 뛰어난 여인이라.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돼서 그 유능한 아내가 유능한 자식을 만들어내고 유능한 남편을 만들어냈을 때 부활의 영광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때 부활의 축복이, 내가 평생을 즐거워하며 저 남편을, 무능한 남편을 유능한 남편으로, 무능한 자식들을 유능한 자식들로 만들어낸 그 아내가 그 날을 생각하면서 어때요? 바보 온달을 어때요? 한날에 왕으로 만들기 위해서 평강공주가 자기의 모든 신분을 내려놓고 그의 아내가 되어서 섬겼던 것처럼 그 놀라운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유능한 아내, 유능한 사람. 그래서 교회는 뭐 하는 것이에요? 축복 주는 것이 아니라 뭐 하는 것이에요? 뭐 만들어내는 것이에요? 문제 해결하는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사람 만들어내는 것이에요. 교회는요, 사람 만들어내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이요? 무능한 사람이요? 에? 어떤 사람? 유능한 사람. 유능한 사람. 무능한 사람은 사람들이 기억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지나가는 개도 안 쳐다본다. 에? 맞습니까? 그러나 무식하고 잔혹하고 전두환 같은 놈은 어때요? 전 세계에서 알아주잖아요. 그죠? 그의 재산이 이십팔만 원이요? 그의 아들이 가진 재산만 해도 수천억이라. 그죠? 백성들의 고열을 짜서 그 돈을 다 횡령한 놈들 아니에요? 그것도 잠시 잠깐 이제 끝날 날이 다 됐어요. 이순자 여사가 할머니가 됐대요. 전두환이가 백발이 돼요. 다 까져가지고 백발이 돼요.
멀쩡하잖아요.
예. 곧 이제 갑니다. 오늘 내 이 말 나온 거 보니까 올해 안에 죽게 생겼구만.
뭐 골프 치러 다니던데요.
예, 골프 치러 다녀도 죽어요. 시간을 이길래는 장사는 없어요. 제가 문선명이 죽는다고 그 해에 선포했을 때 문선명이 죽었어요. 오늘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올해 전두환이 죽을 모양이네.
전두환이도 예수님 믿고 천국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전두환이를요, 그 친한 친구가 있어요. 친구가 아닌 친구가 있는데 목사님이 계세요. 평생에 이분을 놓고 지금 기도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이 부부를 놓고. 그래서 이, 부, 이 목사님이 전두환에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예루살렘을 한번 갔다 오라. 이스라엘을, 성지를 한번 갔다 오라. 그리고 예수를 좀 믿어라. 그래가지고 전두환이 부부가 이스라엘을 갔다 왔대요. 성지순례를 갔다 왔대요. 저와 여러분 성지순례 갔다 왔습니까? 안 갔다 왔어도 예수 믿잖아요. 근데 그것들은 성지순례 갔다 와도 몇 천만 원 갖고 갔다 와도 예수를 믿어요, 못 믿어요? 못 믿는다 그 말이에요. 주님이 못 믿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도 자기가 예수쟁이라고 고백을 해요, 못해요? 못하잖아요. 예수쟁이라고 그러면 어때요? 네가 과거에 저지른 모든 죄를 어떻게 해야 돼? 고해야 돼, 백성. 못해. 근데 그 부부를 놓고 평생을 지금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그 영혼 구원을 놓고. 그럼 봐보세요. 유능한 남편 밑에 무능한 남편이 있어요. 무능한 남편 밑에 뭐가 있어요? 해악을 끼치는 남편이 있잖아요. 예? 해악을 끼치는 사람이 있잖아요. 전두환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이에요? 해악을 끼친 사람이에요. 해악을. 자기 백성을 수도 없이 죽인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아직 저렇게 멀쩡하게 살아있지만 올해 안에 죽겠어요. 보니까. 오늘 이 설교에 나온 거 보니까. 무능하다 못해 뭐예요? 악해요. 악해요. 응? 악해요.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해주는 목사님이 있어요. 지금 평생을 친구하면서 전도하시는 분이 있어요. 오늘 유능한 아내, 유능한 사람이 돼서 포커스를 성령님이 맞추신 것 같습니다. 또한 상인의 배와 같이 먼 곳에서 먹거리를 구하여 오기도 한다. 날이 밝기도 전에 일어나서 식구들에게는 음식을 만들어주고 여종들에게는 말을, 어, 일을 정하여 맡긴다. 밭을 살 때에는 잘 살펴본 다음에 사들이고 또 자기가 직접 번 돈으로 포도원도 사서 가꾼다. 허리를 단단히 동여매고 억센 팔로 일을 한다. 사업이 잘 되어가는 것을 알고 밤에도 등불을 끄지 않는다. 한 손으로는 물레질을 하고 다른 손으로는 씨를 탄다. 한 손은 펴서 가난한 사람을 돕고 다른 손은 펴서 궁핍한 사람을 돕는다.
온 식구를 홍색 옷으로 따스하게 입히니 눈이 와도 식구들 때문에 걱정한 일이 없다. 손수 자기의 이부자리를 만들고 고운 모시 옷과 자주색 옷을 지어 입는다. 남편은 마을 원로들과 함께 마을 회관을 드나들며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 그의 아내는 모시로 옷을 지어 팔고 띠를 만들어 상인에게 넘긴다. 자신감과 위엄이 몸에 배어 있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도다. 입만 열면 지혜가 저절로 나오고 혀만 움직이면 상냥한 교훈이 쏟아져 나온다. 집안일을 두루 살펴보고 일하지 않고 얻는 양식은 먹는 법이 없다. 자신들, 자식들도 모두 일어나서 어머니 업적을 찬양하고 남편도 아내를 칭찬하여 이르기를 덕을 끼치는 여자들은 많이 있으나 당신이 모든 여자 가운데 으뜸이요 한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지만, 다 같이 우리 삼십 절 읽을까요? 시작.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이 여인은 바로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죠. 그렇죠? 예수님이 바로 이런 유능한 우리 인생의 유능한 아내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런 아내이십니다. 우리 권사님이, 우리 집사람이, 또 우리 최 집사님이 가족을 그렇게 세웠듯이, 가문을 그렇게 세웠듯이 예수님도 당신의 그 가문을 자기 자녀들을 이렇게 세우기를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요. 주님이 하신 일이에요. 맞습니까? 그래서 이, 이 성경이 어때요? 이것이 현명한 여인, 현숙한 여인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누구에 관한 이야기? 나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현숙한 여인처럼 우리를 지금 보살피고 계시는 여인이시라. 현숙한 사람. 어때요? 설교가 그럴싸합니까? 에? 이 여인이 예수님이라고 보입니까? 에? 맞습니까? 맞으면 아멘이라고 해보세요. 이 여인이 바로 예수님이라고요. 이 여인이.
이렇게 해석하는 잠언서 삼십일 편 보셨어요? 나도 지금까지 본 적 없어요. 들어본 적 없어요. 누가 가르쳐줬어요? 성령 하나님이 지금 가르쳐준 거예요. 저와 여러분. 내 인생을 이렇게 유능한 사람으로 살도록 누가 만드셨다고요? 예수님. 할렐루야. 그래서 신명기서에 너희가 재물을 모을 능이 있느냐? 그것은 너희 능력이 아니고 누구 능력이라? 내가 준 복이라 그래서 주님. 그죠? 그거 가지고 자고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내가 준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창조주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기억하라. 현숙한 여인은 바로 나의 영원한 보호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 가문을 세워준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족을 세워준 줄로 믿습니다. 내 자녀들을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천국에서 맞이해 줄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인이요. 예수님이 누구를 경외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셨어요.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신 분이시죠. 우리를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요롭게 얻게 하기 위해서 당신이 이 현숙한 여인의 사람의 수고를 주님이 친히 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감당해 주셔서 오늘 우리가 이 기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넘치도록 축복하셨습니다. 넘치도록 축복하셨어요. 삼 년 동안 어때요? 이 무능한 놈이 얼마를 썼다고요, 권사님? 일억. 일억을 넘게 썼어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자기 스스로.
와! 작게 쓴 거죠, 큰 거에 비하면. 근데 이 조그만 교회에서 삼 년 동안 일억을 썼다는 거예요. 월세 빼고 들어간 현찰만 일억 들어갔어요. 일억 넘게 들어가요. 월세만 해서 지금 삼 년 동안 들어간 월세만 한 달에 우리가 육십만 원씩 내요. 삼 년이니까 몇 개월이? 네? 삼 년이니까 삼십육 개월. 곱해보세요. 한 이천만 원 돈 돼요. 월세만 우리가 이천만 원 냈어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일억 썼다는 것이 어때요? 이해되시죠? 근데 이 무능한 놈한테 어때요? 주님이 얼마를 부어줬다고요? 삼 년 동안? 일억 넘게 부어줬다고요. 누가 주셨다고요? 예수님. 예수님이 감당케 하신 거예요. 주님이요. 천 원짜리 하나 안 주면 어때요? 없는 거예요. 이해되세요?